이게 그건가? 그춤 중에 이거 있지 않아요? 뭐 뭐라고 하더라? 뭐 이름 있었는데? 탭댄스 아닌데? 셔플 맞아 셔플 아닌가 셔플? 와 근데 머리카락 진짜 예쁘다. 자야라칸 그 황혼 자야라칸 스킨 색깔이야. 진짜 예쁘네요. 아리? 아리는 한물 같지. 이제는 조이지. 이제는 조이의 시대. 아리 그 자리 조이한테 넘겨라. 이제부터 아이돌은 조이야. 넌 어른이야. 아이돌이 아니야. 알간? 근데 아리가 점화 스펠이라서 조금만 조심해야 될것 같아요. 조금만 <laughs> 으쓱! 유성 피할 수 있어요? 아, 유성 피할 수 있어요. 여러분, 오전에 떠구떡이랑 오후에 떠구떡은 달라요. 어? 보이십니까? 끊임없이 발전하는 끊임없이 발전하는 이제 떠구떡의 조이 플레이. 하지만 오전에 플레이한 조이의 영상이 조회수가 많이 높기 때문에 욕을 먹고 있는 떠덕덕이자 아먹못 먹겠다. 진짜 딜 진짜 미친 거 아니야? 나집 갔다 온 것도 아닌데, 이 딜이 이 말, 말이 안 돼요. 근데 이건 너고 먹을 것 같긴 한데, 어찌 너무 세 야? 나집 나, 나 간다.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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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you do it? An enemy has been slain. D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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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o. 수면을 맞춰야돼요 수면 맞추는게 핵심이면 핵심 톡 텔포 또 텔포? 잠시만 이거 아이템 바로 안줍거든요 이거? 아 뭐야 두개 동시에 쏴졌네 하지만 넌 수면에 걸렸다 아까는 되게 죽는거 오래걸리더니 이거 바로 먹어지네 어 뭐야 이거 얘 여기로 오나? 어 뭐야 이거 여기 어 뭐야 아얘 어디갔어요? 아아 동선 낭비 <laughs> 어왜 여기 여기 왜있어 소름 와 어, 이거 줄넘기 진짜 예쁘다 이게 노스킨이 더예쁜것 같아요 진짜 훨씬 예쁜 아, Q 못 썼어, 바보. 아, 잠시만요, 소나님. 아! 오. 음. 여기서 근데, 모렐로 안 가고, 리치베인을 먼저 가는 게셀것 같거든요, 솔직히. 만화는 솔직히 넉넉해요. 이게 랭게임이면은 블루도 먹을 거고, 리치베인이 더 나을 것 같아. 선 리치베인. 아, CS 많이 버리네. 크다. 아리한테 따라잡히겠다. 맨 처음에는 이거 스펠 강타 나오는 게안 좋다고 생각했는데, 그냥 정글에다가 강타 한번 쓰면은 힐 이상으로 피흡이 돼가지고. <laughs> 미안해. 좀 아쉬운 거는 수면한 다음에 바로 된 건가? 개운하니? 어디 갈까요? 바텀 Oh, my God. <laughs> oh, my God. 아, 뭐야. 아 스펠도 없어. 매자이요? 아, 매자인 근데. 별로일 것 같은데 아 근데 이거는 진짜 적응이 안된다 Q가 너무 빨리 사라져요 이거 무조건 그냥 바로 써야겠는데 근데 또 바로 쓰면은 여기까지 가잖아요 근데 바로 쓰면은 가다가 날라가버려 적당한 타이밍에 써야되는데 잘 안되네요 역시 수면을 맞아야 딜이 좀. 어, 맞았다. 잘 가. 자면 끝이야. <웃음> 자면 <웃음> 자는 순간, 거기는 지옥이야. s o r 약간 좀 미안해지는데? 절규의 모습. <laughs> 진짜 좀 미안하다. 쎈걸 어떻게? 나 머렐로 갑시다 이제. 왜요? 아까 그 이거 이거 부금 보내줘요? 이거를 진심으로 가지고 싶으신 분들은 저한테 메일 보내세요. 음성 음성 보내드릴게요. <laughs> 저, 제가 으, 그 MP3 파일로 녹음한 거 있는데 이거보다 더 짧은 거 보내드릴게요. 메일 주십시오. <laughs> 아 실수. 하지만 이어서. 앨리스가. 아이고. 왜 스펠이 안 나오지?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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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요. 저 메일 주소 있어요. 제거제거 제 거. 유튜브 정보창이나 이거 트위치 정보에도 있지 않나? 아니면은 제가 네이버 카페에 올려드려도 되는데, 그냥 뭐, 네이버 카페에 올릴게요. 제거 카페 있거든요. 거기다 올려두겠습니다. 하나하나 메일로 보내는 것좀 귀찮고 네이버 카페 올릴게요 열매 없나 소나 짜야 소나는 원콤 나겠다 이거 서리왕 허리 왕 쓰고, 어, 왜안 쓰지? 에헤이, 이거, 이거 잡니다, 잡니다, 톱 <목소리> 실수. 전멸을 제가 좀 잘못했어. 어, 아리님 전멸 흘렸네. 주우러 갑니다. 오, 에이 욕심 부렸다 그거. <laughs> 저, 저건 너무 욕심 부렸다. 베인만 잡고 살수 있었는데. 예쁘다. 너스킨이 스킨이야. 누구를 잡으러 가볼까? 자야가 아까 궁 썼죠. 어, 와, 이게 안 맞다. 안 맞았던? 쎈데? 아 이건 안돼 궁국은 안돼 근데 되게 조이가 사망모션을 아직 안 만든 걸까요? 아니면 그냥 사라지는 걸까요? 사라지는 모션이긴 한데 시체가 아예 안 보이는 건좀 되게 좀 그렇네 사실은 잠에 든거 아닐까? 과연 시체일까? 오예! 배트 좋지 <laughs> 이제 사람들이 막전멸 딜, 전멸딜 그러잖아요. 조인는 진짜 있는 거야, 전멸 딜이. <laughs> 와, 구원 좋다. 구원 좋지. 케인 좀 잡을까요? 너무 나를 많이 죽였네. 안 돼. <laughs> <laughs> 조이. 하하. <laughs> <laughs> 아하, 아리가 <laughs> 아리가 욕 먹는 거야? 아닌데 그거는. 아, 자발력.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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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원님. 스아 <laughs> 음. 이걸 구원이? 아이고. 어 죽을 뻔했다. 어 잠시만 스펠 너무 많은데요? 잠시만 아 먹으면 안 되겠지? 아이 별들 좀 먹고 싶다. <laughs> 먹고 싶다 먹고 싶다. 스펠이 너무 많은데. 와 저마 저마 전멸 힐 강타. 천국이구만. 궁으로 메, 먹고 빼는 게안 돼요. 이거 어 궁으로 데미지 흡수 안 돼요. 궁을 도주기로 쓰면 다 맞아요. 안돼안 돼, 안 돼. 먹고 궁으로 빠져야지. 노노노노 불가능. 데미지 다 들어와요. 어, 잠시만. 어, 전멸, 어, 전멸, 그리고 이거 또 되게 사기인 점이 뭔지 알아요? 이궁 사거리, 옛날 전성기 시절 궁극이에요. 카사딘 궁극, 이거 봐 보여요. 사거리 장난 아니야? 여기 그냥 넘, 그냥 넘어요. 이거, 이거 봐. 완전 넓어. 어. 아, 나점멸이 있네. 근데 이거 아이템 쿨은 그래도 만들지 않을까요? 스펠 쿨? W? 지금이 더 재밌긴 한데, 솔직히 너무 좀 사기 느낌이 강해서. 이거 스킬 사용 쿨은 늘릴 것 같긴 해요. 야 87원 준다. <laughs> 87원 준데아이 <중인데? 웃음> 아, 어? 이게 안 맞아. u n s t o p 오, 아, 아, 어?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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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어나 점멸 안 먹었네. 두두두두두두 두두두두두. 아, 까비 죽일, 죽일 수있었 는데, 전 멸도 있 고, <듀디디디디디디디디디> 드드 d e d 오 d e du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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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 u 갑니다, 아리님. 아, 아, 벌써 끝났어. 아, 아, 싱거운데요. 아직인데, 나, 나는 아직인데?